우리가 필요한 건 뭐다? 바로 아침 잼해. 오늘도 눈이 왔고요. 어? 아침 점호 해야지. 일어나. 졸려? 야, 일어나 임마. 지금 몇 시인디? 왜? 아, 어제 듀오 했어? 왜 나 안 불렀어? 캐리 해줄게. 형 캐리 머신이야. 나 오늘 헬스장 간다. 선대 찍든가. 어, 자, 다시 자. 어. 아침 저녁 off. 아, 오늘도 이렇게 눈이 좀 왔고요. 야, 오늘 아파? 오늘 아픈가 본데? 야, 오늘 어디 아프냐? 어제부터 기침했어? 따뜻하게 잘했잖아. 아니, 꽈서 자. 내가 좀 이따 운동 갔다 와서 내가 약 사올게. 야생 그 자체구만. 야생 그 자체야. 어, 그래. 몸 좀 괜찮아? 감기 몸살이었어? 야, 조심해야 돼. 요새 코로나 때문에. 마스크 쓰고 다녀. 야, 그리고 너 그 둘리 알아? 그런 거 보지 마. 아침 좀 끝! 아, 어디 보자. 잘 잤어? 너 블링크야? 어, 진짜? 누구 좋아해? 아, 리사님? 리사님 춤 지리지. 아, 나는 제니. 블랙핑크. In your area. 맞아, 맞아, 맞아. 블랙핑크. 블랙핑크. 아침 좀 끝! 뭐야? 뭐? 신났냐, 개놈아? 웃지 말라고. 내가 비밀로 하려고 그랬는데 리사님도 리오 키워. 강아지 아니고 고양이로. 미안하다. 미안해. 아침 점호 끝. 자, 아침 시원한 게 제 스타일이. 어, 그래. 어, 일어났네. 어, 개웃기네. 너랑 나랑 안 찍어 얼만데. 사진 하나 찍어야지. 하나 찍어. 자, 아침 좀 끝. 야! 바로 이 맛이야. 오! 와, 하늘의 공기가 맑습니다. 그래 그래. 너 유명해졌어 임마. 알아? 조용해라. 아, 조용해라. 새끼 이거. 어, 그래? 억울하냐? 너도 손 봐줘? Just like that.
또 아침 인사하네. 어, 그래 그래. 왜? 무슨 일이야? 춥지? 피곤해? 밥을 안 줬어? 일로와, 같이 먹게. 비밀번호 2024. 목줄 빼고 맞짱 까든가. 이거 보세요. 어디든 어디든. 미국에 있을 때 눈이 오나 비가 오나 갱이 오나 뺀 적이 없어요. 나 실전일라 도망치는 법 모른다. What's up, man? 제 친구입니다. 어, 그래. 어, 오. Oh, you like snow. 밥 먹었어? 어, 그래 그래 그래. 헛짓거리 하지 말고 들어갑시다. 와, 아, 온 세상이 하얀 눈으로 뒤덮였어요. 자냐? 뭐 하는 거야? 너 뭐 하는 게야? 뭐 네가 무슨 할 말이 있어? 너가 잘했어 지금? 너 진짜 못된 개구나. 인기 좀 많아졌다고 지금 벌써 이러는 거야? 아, 진짜 뭐 일어나 있었어? 뭐? 너도 블링크잖아. 자, 한번 외쳐보자. 블랙핑크. 블랙핑크. Nice. 아, 저 녀석도 블링크였네. 어디 보자. 저거, 아, 맞다. 제 고향 내려갔다 그랬지? 네, 제 오늘 친구가 고향 내려갔대요. 서해 내려간다고 저 진도 간다 그랬어. 진도. 그게 진도깨잖아. 아직 안 왔나 보네. 네, 다음에 인사하죠. 어, 왔다. 잘 갔다 왔어? 왜? 왜 또 오늘 죽상이야? 뭐, 너 세뱃돈 못 받고 왔어? 아, 근데 요새 경기가 나빠서. 에이, 임마, 남자가 왜 이렇게 피고, 임마. 어? 아침점호 끝! 아침점호 off. 아침점호 끝! 아침점호 끝. 아침점호 끝! 아침점호 끝!